반갑습니다. 하루 1시간 물리 공부합시다. 저는 Mecademy의 나사로입니다. 자, 드디어 2학기가 다가오네요. 다들 방학은 잘 쉬었습니까? 저도 잘 쉬었는데요. 이 사람 마음이라는 게 계속 놀아도 더 놀고 싶잖아요. 저도 같은 마음입니다. 방학이 끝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지만 어쩌겠습니까? 시간은 다 됐고 조만간 2학기가 시작할 겁니다. 다시 한번 공부를 좀 해보죠. 굳어있는 몸을 좀 일으켜 세워서 굳어있는 뇌를 좀 활성화시켜서 2학기에 더 열심히 한번 공부를 해봅시다. 1학기 때 다들 성적 잘 받으셨죠? 뭐 딱히 주변에 물어볼 데가 없다 보니까 확인은 잘 못했지만 그래도 뭐 댓글로 종종 그 성적을 잘 받았다는 반응들이 있어서 참 감사했습니다. 2학기에도 잘 부탁드릴게요. 또 2학기에도 잘 따라와 주시면 좋은 성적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일반 물리학에 관해서 이제 2학기에 나오는 내용들은 주로 전자기학 그리고 현대물리학 파트가 될 겁니다. 두 큰 부류가 다 어려워요. 그래서 1학기 때처럼 뭐 깔짝깔짝 공부해가지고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학문들이 아닙니다. 난이도 자체가 워낙 어려워서. 그나마 희소식이 있다면 워낙 어렵기 때문에 나는 물리 노베이스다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왜? 이거 물리하고 들어온 사람들도 어렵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물리 노베니까 2학기는 더 어려울 거야 라는 생각 가질 필요 없고요. 오히려 더 기회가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되고, 나는 물리를 좀 평소에 공부를 했었는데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던 학생들은 조금 긴장해서 더 잘 공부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편하게 할 수 있겠죠. 미리 제가 2학기 일반물리학 2라고 부르죠. 일반물리학 2를 공부하는 팁을 드리자면 2학기에 나오는 일반물리학 과목들은 주로 공식을 암기하셔야 할 겁니다. 이걸 물리적으로 이해하고 들어가는 단계는 일반물리학 1에서 거의 끝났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뭐 물론 저희가 물리적인 상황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하겠죠. 아, 저희가 아니겠네요. 민식이 형님이, 민식캠이 아마 그걸 잘 설명을 하고 저는 뭐 거의 거저 먹듯이 문제풀이 영상을 올릴 것 같은데, 어찌됐든 현상을 설명하는 것, 현상을 공식을 통해 설명하는 것이 참 중요하긴 하지만 또 그 현상들을 수식을 통해서, 공식을 통해서 이해를 해야겠지만 좀 어려울 거다. 이 공식이 왜 이렇게 유도가 됐는지조차 여러분들은 잘 모를 수 있을 거다 라는 걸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 의미에서 2학기 일반물리학 2의 팁은요, 공식을 잘 기억하는 것, 공식을 잘 암기하는 것, 그리고 그 공식을 문제에 잘 적용해서 쓰는 것일 겁니다. 뭐 일반물리학 1에서도 비슷한 팁을 제가 드렸던 것 같은데 정말 그것만 해도 문제가 풀려요. 현상을 이해하고 뭐 물리적인 상황을 이해하면 제일 좋고요. 그 이해한 어떤 사실들을 토대로 수학 공식, 그러니까 우리가 암기한 공식을 잘 적용해서 문제를 푼다. 그게 팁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말하고 보니까 그런 느낌이네요. 서울대 가려면 뭐 국영수 중심으로 교과서 위주로 공부해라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그래도 이상한 뻘짓을 하고 있는 그 학생들이 있을까봐 제가 미리 설명을 드립니다. 공식, 각 챕터마다 나오는 중요한 공식들이 뭔지 여러분들이 잘 캐치하고 잘 암기해서 문제 적용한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21장입니다. 21장은 쿨롱 법칙에 대한 내용이고요. 쿨롱 법칙은 크게 이제 두 가지 내용이 있을 겁니다. 하나는 전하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그러니까 전하가 서로 다른 부호를 가지고 있다면 당기고요. 서로 당기고 같은 부호를 가지고 있다면 밀어낸다. 이 내용이 있고, 두 번째는 그래서 얼마만큼 밀어내는데 어떤 힘으로, 어떤 크기의 힘으로 밀어내는데 라고 하면 요만큼의 힘으로 밀어낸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쿨롱 법칙입니다. 그래서 공식 나왔네요. 이 공식을 당연히 암기해야 되겠죠. 뭐 물론 이제 뒤에 나오는 내용들에 비해서 쿨롱 법칙은 그나마 좀 쉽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나올까 싶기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꼭 기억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나마 이제 좀 물리적인 설명을 가미를 하자면, 자, 여기 중간에 있는 요거는 그냥 상수입니다. 상수. 어떤 현상을 설명하기 위한 상수일 뿐이고, 자, 전하량에는 비례하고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무엇이? 전하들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 그렇다라는 걸 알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문제풀이로 들어가 보죠. 연습 문제 1번 문제입니다. 아래 그림처럼 정사각형의 모서리에 전하가 놓여 있고 Q1, Q4가 large Q, 대문자 Q고 Q2, Q3가 7.90 펨토쿨롱이다. 전하 1과 전하 4에 작용하는 정전기력이 0이라면 Q는 얼마인가? 그리고 Q2, Q3가 이렇게 small q라고 할 때 각각 4개의 전하에 작용하는 알짜 정전기력이 0이 되는 Q 값이 있는가? 설명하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한번 A번부터 풀어보죠. 전하 1과 전하 4에 작용하는 정전기력이 0이라면 이라고 되어 있는데, 전하 1에 대해서 한번 보죠. 전하 1은 전하 2, 3, 4 모두에게 정전기력을 받겠죠. 그래서 어떤 정전기력이 작용하는지를 한번 살펴봅시다. 전하 1과 4는 같은 부호의 정전기력이 작용을 하니까 이렇게 밀어내는 힘일 거고요. 저는 이거를 F14라고 하겠습니다. 1, 4가 뭐냐면 1 전하에 작용하는 4전하의 힘이란 뜻이에요. 여기에 작용하는 이 녀석의 힘. 자, 그리고 2번하고 3번의 힘을 좀 확인하려고 하는데, 보니까 정전기력이 0이 되려면 2번하고 3번이 서로 이렇게 밀어내는 방향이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아마 얘네는 1번이랑 같은 정전기력, 다른 부호의 정전기력이 작용을 할 겁니다. 그러니까 끌어당긴다는 거죠. 얘는 1번에 작용하는 2번의 힘이 될 거고, 이렇게 해서 얘는 1번에 작용하는 3번의 힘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F14, F12, F13이 서로 합쳐져서 0인 거니까 시그마 fx는 시그마 fy는 0 해서 정전기력, R자 정전기력이 0이다 라고 하는 거겠죠. 요거를 토대로 이제 공식을 만들어 봅시다. 우리 일반물리학 1 할 때 하는 거 그대로예요. 요만큼을 각도 세타라고 한다면 세타는 45도죠. 이 A니까 1, 4에다가 코사인 45도 한 개 2가 되는 거죠. 요거 풀어보면 F14는 아까 4파이 론 제로분의 1 마이너스 있고요. 그 다음에 거리 제곱, 거리가 루트 2A 제곱, 거리 제곱의 전하량이 Q1이 Q고요. Q4도 Q죠. 자, 이게 지금 F14 계산한 겁니다. 자, 여기에다가 코사인 45도가 루트 2분의 1이니까 이거 곱한 값이 F12가 돼야 되겠죠. 그럼 F12는 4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1 곱하기 거리는 A제곱이고요. 전하량은 Q, 그 다음에 Q2라고 할게요. 자, 이거 두 개가 같은 거니까 요거 날리고 A제곱 날릴 수 있을 거고 Q 하나 이렇게 날릴까요? 자, 그러면 Q는 2 루트 2에 마이너스가 있고 될 거고 Q2가 7.90 펨토쿨롱이니까 이거 계산하면 0.3 쿨롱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이러면 이제 Q1 전하에 작용하는 정전기력이 0이 되려면 이제 이 large Q가 마이너스 이렇게 돼야 한다라는 거 계산을 했고요. 4에 대해서도 한번 봅시다. 전하 4는 사실 1이랑 같은 상황이죠. 2번, 3번하고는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 작용을 하고 1번 같은 경우에는 밀어낼 테니까 아마 1번하고 상황이 같습니다. 그래서 수식을 전개를 해도 결과가 똑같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A번의 답은 요거다. 1번이든 4번이든 전하 1이든 전하 4든 상관없다 라고 결론 내릴 수 있죠. 자, 그 다음 B입니다. 자, Q2, Q3를 이렇게 small q라고 했네요. 근데 내전하에 작용하는 R자 정전기력이 0이 되려고 한다라고 했으니까, 자, 1번하고 4번은 이미 우리가 다 계산을 했죠. 1번하고 4번은 요러면, 어구, 안 돼. 자, 1번하고 4번은 이렇게 되면 정전기력이 0이 된다라고 했고, 우리 2번, 3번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2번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 지워야겠어. 2번 같은 경우에는 1번하고 서로 잡아당기죠. 그래서 이렇게 작용을 하고요. 4번도 잡아당길 거고 3번이 같으니까 이렇게 밀어낼 겁니다. 또 힘을 굳이 적어보자면 2, 3, 2, 1, 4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수식을 한번 적어봅시다. 2, 3에다가 이것도 여기가 세타라고 한다면 45도겠죠? 45도 하면 F-21이 될 겁니다. 21도 아니죠. 2, 1입니다. 죄송해요. 어쨌거나 자, 그거를 이제 또 다시 정리를 하면 식을 이제 전개를 해보면 4파이 입실론 제로 곱하기 a의 제곱 q q겠죠. 그리고 루트 2분의 1이고요. 이거 한 개 마이너스 f 2 1이니까 마이너스 4파이 입실론 제로분의, 아이고 입실론 제로 너무 많이 나온다. 곱하기 a 제곱 분의 q, 그 다음에 뭐 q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날릴 거 날립시다. 생략할 거 좀 생략하고 보면 이때는 q가 마이너스 2루트 2분의 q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제 상황이 조금 이상해요. 왜 이상하냐면 먼저 이 1번 전하랑 4번 전하에 작용하는 R자 힘이 0이 되려면 Q가 이렇게 다른 색깔로 해볼까요? 자, 이렇게 마이너스 2루트 2Q가 나왔어야 하거든요. 이 Q2가 사실은 Q잖아요. 2루트 마이너스 2루트 2Q가 나와야 되는데 전하 1번, 4번이 R자 힘이 0이 되려면, 근데 반대로 전하 2번, 3번의 R자 힘이 0이 되려면 이렇게 돼야 됩니다. 자, 이 두 공식은 서로 다르죠. 두 공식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4개의 전하가 모두 R자 정전기력이 0이 되는 Q값은 없다라고 할 수 있겠죠. 만약에 있다라고 한다면 얘랑 얘랑 동시에 성립을 해야 할 텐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그런 상황은 지금 없으니까, 이 두 공식을 정확하게 동시에 만족하는 값은 없으니까 Q값은 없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떤가요? 이 쿨롱 법칙 별거 아니죠. 이 공식만 하나 제대로 알고 이렇게 뭐 우리 일반물리학 1에서 연습 많이 했던 그 자유물체도만 조금 적용할 수 있으면 공식 적용해서 힘 찾고 분석하고 수학 문제 쭉 풀어서 끝! 다 벗고 끝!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제 지금 초반이라서 좀 쉬운 문제들이 있는 거기는 하지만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다. 공식만 잘 기억하고 물리적인 상황만 잘 해석해낼 수 있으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학문 난이도는 조금 더 어렵겠지만 저희랑 같이 한번, 이 Mecademy랑 같이 한번 잘 해보죠. 자, 뒤에 어차피 풀 문제들이 많으니까요. 또 다른 설명들은 그 문제들 풀 때 더 해드리도록 하고, 저는 다음 문제풀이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자, 저는 다음 문제풀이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빠이.